13년 만에 대충격이다. 여기저기 빨간딱지. 빨간딱지란 말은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빚을 못 갚으니까 집달리라고 하나요? 예, 은행에서 나와서 이거 손대지 마 하고 빨간 딱지를 붙이는 것을, 예, 빨간색, 예, 그것을 붙이는 걸 빨간 딱지라고 하는데, 와, 참 이거 말입니다. 제가 봐서는 진짜 심각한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보실래요? 압류 등기 신청 건수입니다. 집합 건물이면 아파트나 빌라거든요. 2024년을 보십시오. 18만 6,700건입니다. 엄청나죠? 2021년에 14만 8,468건에 비하면 25.8% 늘어났습니다. 3년 사이에 25.8%예요. 왜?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2013년을 보십시오. 20만 2040건이거든요. 그때하고 버금갑니다. 아, 진짜 심각하죠. 이게 압류 등기 신청이라는 게 압류가 바로 빨간 딱지를 붙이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계속 늘어요. 더 놀라운 것은 압류도 있지만 가압류도 있습니다. 가압류. 가압류는요. 와, 이거 장난 아닙니다. 2021년 7만 9,078건이었습니다. 그런데 2024년에는요. 14만 5,439건이에요. 3년 사이에 83.9% 늘어났습니다. 7만 9천 건이 6만 6,361건이 늘어서 14만 5,439건이 됐으니까 진짜 장난 아니게 늘어났다는 이야기잖아요. 지금 그만큼 말입니다. 아파트나 빌라, 내가 살고 있는 집에 빨간 딱지가 붙는다는 거예요. 그만큼 경제가 어렵다는 거죠. 더 심각한 것은요. 압류하고요. 가압류를 다 합쳐보자고요. 압류하고 가압류를 다 합쳐보니까 이야, 충격적인 숫자가 나옵니다. 2011년에 31만 2,560건이었거든요. 2024년에는 33만 2,139건입니다. 거의 말입니다. 거의 지금 최악의 최악. 최악입니다. 예, 지금 2024년이 압류와 가압류가 그렇게 많다는 이야기잖아요.
일반적으로 2018년에서 2022년까지를 보면 압류와 가압류를 다 합쳐도 22만에서 25만 명이었어요. 그런데 2023년에 갑자기 32만 명으로 늘어나더니 2024년에는 33만 2139건까지 늘어났다는 이야기잖아요. 적게는 32.8%, 많게는 51%가 늘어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정도로 여러분 생각했던 것보다가 시장 진짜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죠. 저는 압류나 가압류 빨간 딱지를 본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어린 시절에 이 압류나 가압류의 빨간 딱지를 본 사람들은요, 빨간 딱지만 보면 경기를 일으킨다고 해요. 그 정도로 공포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그 공포가 지금 33만 2139건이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1년에 1년에 33만 2139건이에요. 그러면 지금 얼마나 어려워지는지 여러분들도 짐작이 되죠. 이게 여러분 지표가, 이런 지표들이 제대로 발표가 잘 안 돼요. 제대로 발표가 안 되니까 이걸 잘 모르는데 그만큼 어렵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지금 살던 집에서 내쫓긴다는 이야기잖아요. 압류나 가압류가. 저는 사상 최고로 압류나 가압류가 계속 늘어나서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에서도 쫓겨나고 빌라에서도 쫓겨난다는 것은 대한민국의 불행입니다. 그런데 현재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집에서 쫓겨나고 있다는 것 심각하다. 이거 받아들여야 됩니다. 예, 가끔은 말입니다. 해외 발 희망 보고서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해외 건설 수주가 굉장히 늘어나는 것. 그런데 국내로 돌아오면 그야말로 지옥문이 열렸다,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장사가 돼야지, 예, 아파트를 안 뺏기고 빌라를 안 뺏기죠. 장사가 안 되는데 당연히 말입니다. 빌라도 뺏기고 아파트도 뺏기고 심지어 내 마음까지도 뺏어갑니다. 경제가 심리인데 이렇게 심리가 무너지는 것은 야, 진짜 심각하다. 저는 오늘 또 한 번 여러분에게 안타까운 말씀 드립니다. 그 정도로 말입니다. 심각하다는 것. 예, 그만큼 우리 경제가 바닥부터 나쁘다는 것 오늘도 확인했습니다. 참 심각하죠. 그래서 더 충격적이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